아이고, 이게 시험지가 여기 있구나. 아이고.
안녕하십니까. 뭐야, 시험이에요? 히스토리야 한국사 능력 테스트? 그래도 좀 제가 브레인인데 부담이 되네. 저는 이거 하나만 틀려도 손해란 말이에요. 쉬운 문제들도 있네. 어?
안녕하십니까.
아니 시험 봐야 된대.
예? 와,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네.
저 들어가요? 네. 혹시 시간 제한이 있나요? 이거 알았는데. 알았는데 이거.
자, 결과 그럼 발표하겠습니다.
네.
우리 조정식 아나운서부터 80점.
80점? 아, 난 이 정도면 너무 만족해요. 예.
자, 그 다음. 야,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 서혜원 배우가 이렇게 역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줄 몰랐어요. 우리 서혜원 배우 60점입니다.
와.
대박.
난 망했네, 그냥.
대박이에요, 대박.
근데 지금 순서대로 가면 이거 태주 씨 아니에요?
아니야, 순서대로 간 거 아니야. 그냥 요 안전순이지 절대 점수순 아니에요.
앉은 자리 순서대로 온 거죠? 설마 제가 또 몰라요. 100점 맞았을 수도.
절대 점수순 아닙니다.
아까 옆에
점수순이 됐네. 점수순이 됐네. 내가 의도한 건 아닌데 점수순이 돼버렸네.
저는 그냥 한 개만 맞으면 됩니다.
야, 이게 도대체 거기 그냥 앉아서 딴 생각해요? 아니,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게?
설마 빵점이에요?
네? 0점입니다. 0점입니다.
태주 씨가 근데 진짜 뒤끝이 없고 뭐 이렇게 속상한 일 있어도 그 자리에서 바로 잊어버리는
네.
전 좀 그런 성격이긴 한데 좀 이건 충격이 심하네요.
스타일이거든.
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번 시즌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예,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